오징어 게임의 전세계적인 흥행 열기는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일 일 오징어 게임은 삼십구 일 연속 넷플릭스 전세계 차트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며 놀라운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할로윈 파티에서 전세계는 하나같이 오징어 게임의 복장과 분장을 하고서 신드롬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할로윈 주간을 맞아 북미 지역에서는 오징어 게임 복장이 대세를 이루며 올해 할로윈은 오징어 게임이 주인공이 됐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헬로윈을 하루 앞둔 시월 삼십 일 밤 홍콩 최대 유흥가 란콰이펑의 클럽들이 연 헬로윈 파티에 대해 오징어 게임 분장을 한 이들이 점령했다 고 보도했습니다. 호주 시드니에서도 헬로윈을 맞아 오징어 게임의 술래 인형 영희가 설치돼 많은 인파가 몰리기도 했는데요. 이십구 일 호주 방송 채널 칠 뉴스에 따르면 이날 호주 넷플릭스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체험할 수 있는 세트를 시드니의 명소 하버 브리지와 오페라 하우스 사이에 설치했다고 했습니다. 할로윈 데이를 맞아 호주에서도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게임을 직접 체험하는 진풍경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할로윈에서 미국을 비롯하여 캐나다, 일본, 중국, 스페인 등 모두 오징어 게임이 장악하는 놀라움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할로윈을 맞아 오징어 게임이 무서웠다면 꼭 봐야 할 한국 공포영화들이 추천되었는데요. 그동안 놀라운 작품성과 극적인 재미를 지녔다고 했지만 전 세계인들이 몰랐던 한국의 공포영화들이 큰 관심이 몰렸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K-드라마에 푹 빠져 더 깊이 들어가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한국 공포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아주 좋으며 밤잠을 설칠 만한 작품 열세 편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거론된 작품은 여고괴담, 장화홍련, 올드보이, 알포인트 등이 소개되었습니다. 특히 영화 기생충으로 널리 알려진 봉준호 감독의 괴물은 기생충의 스타 송강호가 나온다고 하면서 봉준호 감독이 거대한 괴물이 나오는 소란과 함께 사회적 문제를 그려낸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전 세계 영화를 소개하는 스크린트 채널에서 만든 한국 감독들이 공포영화의 거장들인 이유 라는 영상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영화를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유튜버 스크린드의 영상에서는 한국의 공포영화들이 왜 뛰어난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왜 한국 영화들은 더 좋은 걸까? 왜 한국 영화들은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걸까? 이 영상에서 그는 첫 번째로 장르를 자연스럽게 섞는 능력을 뽑았습니다. 한국 공포영화들은 자연스럽게 두 가지 장르를 섞는다. 어쩔 땐 코미디였다가 갑자기 호러로 바뀐다. 한국의 감독들이 이렇게 장르를 섞는 방법은 다른 나라의 감독들보다 더 대담하고 도전적이다. 더 특이한 건 이 코미디가 영화의 몰입도를 더 높인다. 공포영화를 볼 땐 무서울 것 같아서 긴장하지만 한국 영화는 그 긴장을 풀게 해서 더 무섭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관람자를 방해하는 능력을 뽑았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에 가 있을 때 실제로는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외국의 공포영화에서는 공포의 극복에 더 많은 집중을 준다. 하지만 한국의 공포영화에서는 그 공포에서 살아남아야 한다. 한국 영화들은 자기 자신도 못 믿게 만든다. 어떤 등장인물이 우리의 시선을 방해하고 있는지 모르게 하고 뭐가 맞는 건지 자꾸 의심하게 만든다. 마지막으로는 엔딩을 뽑았습니다. 한국 공포영화들의 엔딩은 우리를 무섭게 하기보단 절망하게 한다. 한국 공포영화들의 절망은 한국 공포영화 특유의 표현 방식이다. 라며 한국 공포영화들이 왜 더 뛰어난지 설명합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러한 분석에 더불어 자신들의 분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한국 배우들이 엄청나게 뛰어난 것도 한몫하지. 한국 영화들은 한국어를 잘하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어. 한국어는 사람을 끌어들이는 재주가 있어. 한국의 공포영화는 이탈리아의 네오리얼리즘, 독일의 표현주의, 그리고 프랑스의 뉴웨이브처럼 하나의 예술 혁신으로 받아들여져야 돼. 한국은 항상 코미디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 그 코미디가 영화를 침범하지 않아. 그 조화는 아름다워. 한국의 공포영화는 뭔가 가볍게 시작했다가 갑자기 훅을 날리지. 부산행을 보고 그렇게 울었는데 좀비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울 줄은 몰랐어. 한국은 지금 한 이십 년 동안 세계 최고의 영화들을 만들고 있었어. 아무도 몰랐을 뿐이지. 장르의 조화가 더 좋은 이유는 우리의 실제 삶과 더 비슷해서인 것 같아. 공포에서 그 정도 몰입감을 가지기 쉽지 않아. 하지만 한국 영화들은 그걸 가능케 해. 한국의 공포영화는 영화관을 나오고 나서도 기억나게 해. 마음의 한 공간에 둥지를 트지. 한국의 공포영화들이 인정받아서 너무 좋아. 또한 스크린 란트와 발리우드 소사이어티라는 웹사이트에선 전문가들이 한국 영화가 왜 더 뛰어난지를 설명했는데요. 여기서 한국의 공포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공포는 클리셰와 잔혹성에 의존하지 않고 인간의 본연의 공포를 잘 다룬다. 평론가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한국의 영화들을 칭찬해왔다. 드디어 일반 관람객들이 따라잡고 있는 것뿐이다. 한국의 공포는 현실적이고 실제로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게 만든다. 자극적인 것보단 은은하게 공포의 향기를 뿌려서 인간적이고 현실적인 공포를 보여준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 쿨처드 벌처, 덴 오브 기크, 그리고 뉴스위크에서 등 해외 언론들은 이번 오징어 게임이 그저 우연이 아니었다며 그동안 만들어진 한국의 공포영화에 대해서 놀랍다는 평가를 했는데요. 해외 언론들이 발굴한 영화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그동안 한국 호러의 명작이라 손꼽혔던 김지운 감독의 장화, 홍련이 있었습니다.
이 영화의 해외 팬들은 해석하는 영상까지 만들어지며 뒤늦게 팬덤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해외 팬들은 이 영화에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포영화야. 영화의 만듦새는 완벽해. 아름다운 명작이야. 해석하는 재미도 있는 엄청난 공포영화야. 굉장한 영화야. 한국인들은 어떻게 이렇게 좋은 영화들을 만드는지 모르겠어. 할리우드 공포영화보다 엄청나게 몇 단계 앞서 있는 영화. 할리우드가 한국 영화들을 리메이크하는 이유가 있어. 그냥 전체적으로 월등해. 또한 영화 곡성도 미국 평론 사이트 로튼 토마토에서 구십구 퍼센트를 받았다며 외국인들은 이런 평가를 냈습니다. 할리우드 보고 배워. 공포영화는 깜짝 놀래키기만 하는 걸로는 좋게 만들 수 없어. 내가 본 공포영화들 중에 가장 재미있었어. 귀신들 사이의 싸움과 그저 가족을 구하고 싶은 한 남자. 이런 것들이 이 영화를 더 흥미롭게 만들어. 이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들은 진짜 엄청나게 현실적이야. 비현실적인 장면들조차 현실적이야. 대단해. 누굴 믿어야 할지 모르는 게 이 영화에서 가장 무서운 부분이었어. 너무 대단한 영화야. 아무도 못 믿게 만드는 영화야. 심지어 나 자신까지도 영화를 보는 나를 가지고 노는 느낌이었어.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도 전혀 지루하지 않았어. 영화의 음악도 한몫했어. 영화의 모든 부분들이 잘 합쳐서 명작이 된 것 같아. 한국의 공포 문학의 역사는 정말 대단해. 지난해 영화 기생충에 이어 오징어 게임까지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흥행하면서 이제는 한국의 호러 영화 전반에까지 그 관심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의 진정 무서운 영화가 무엇인지를 보여준 한국 공포영화에 대해서 긁적여본 극적인이었습니다.